거침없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분들입니다. 사 세대 대표 슈퍼루키로 자리매김에 성공한 케플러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센터 한번 맞춰주시고요. 네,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세요.
네, 케플러는 데뷔 동시와 뮤직비디오 일억 뷰 돌파, 데뷔 십구 일 만에 음악방송 삼관왕을 거머쥐며 슈퍼 루키다운 인기 상승 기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세요.
조금만 더 붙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왼쪽 한번. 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Catch your eye, catch your mind. 안녕하세요, 케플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 콘서트에 처음 참여하게 되었는데 케플러만의 남다른 각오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케플러가 드림 콘서트 같은 큰 무대는 처음인데요. 오늘 열심히 무대를 빛내고 오겠습니다. 케플러 화이팅!
화이팅!
네, 그리고 과즙미 넘치는 그룹으로 불리는 케플러인데요. 오늘 케플러를 과일로 비유하자면 어떤 과일인가요?
어, 일단 지금은 저희가 검정색으로 입었지만 다음 컴백이 상큼하고 청량한 느낌이기 때문에 레몬이지 않을까.
아, 레몬 상큼하네요.
어우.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 한번 찍어볼까요?
상큼 달콤한 구인 구색의 매력이 담긴 포즈 부탁드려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폭죽.
폭죽을 터뜨려 주시면 됩니다.
오!
와우!
네, 너무 예쁩니다.
와우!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기대하도록
감사합니다.
네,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laughs> 인형이랑 인사를 네, 하고 있네요.
인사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유.